안녕하세요. 윤쌤의 깨알 같은 톡 윤깨톡.
안녕하세요. 윤깨톡입니다. 오늘은 2020년 1월 6일 월요일입니다. 지금 시각이 새벽 1시 40분이 다 되어 가네요. 제가 어제 초등교사의 초과근무 수당과 관련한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 영상을 올린 이후에 제가 인터넷 서핑을 하다가 뉴스 기사거리를 하나를 발견했는데요. 그 기사의 제목이 이거였습니다. 공무원이 초과근무수당 안 타먹으면 바보. 좀 제목이 자극적이죠. 공무원이 초과근무수당을 타먹지 못하면 바보라는 내용의 기사였습니다. 제가 이 기사를 접하면서 굉장히 화가 났어요. 비단 이번뿐만 아니라 공무원의 초과근무수당과 관련해서 부당 수령한 사건이 매년 이 뉴스거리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과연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정말 화가 납니다. 조금 심하게 말하면 그렇게 불법적으로 타먹은 사람들은 다 잘라야 됩니다. 공무원에서 다 잘라야 돼요. 이 공무원을 파면을 시키게 되면 파면을 당한 이후부터 5년 동안은 이제 공직사회에 다시 들어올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한 처벌 이상으로 아예 이러한 불법을 저지른 공무원들은 차후에는 다시는 공직사회에 발을 들여놓지 못하도록 좀 엄격한, 좀 강한 처벌을 내려야만 매번 반복되는 이런 공무원의 초과근무수당 부정 수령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솜방망이 처벌을 하니까 매년 이러한 일이 벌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같은 공무원으로서 정말 이런 기사를 접할 때마다 화가 치밀어요. 일부 공무원들이 이러한 불법적인 행위를 하다 보니까 일반 대중들이 봤을 때 이 공무원 안 그래도 이미지가 좋지 않은데 더 안 좋게 만드는 이 장본인들이거든요. 공무원 사회에서 그냥 쫓아내버려야 돼요. 그래서 일반적인 공무원의 초과근무수당 부정 수령, 부당 수령에 관련된 내용이고, 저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것이 학교 현장에서 근무하시는 교사 선생님들, 이제 대부분 교육 공무원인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초과근무수당 부당, 부정수령을 거의 하실 수가 없어요. 그리고 제 주변에서 봐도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아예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면 그 시간당 얼마 되지도 않는 돈 받으려고 밤늦게까지 일하는 스님들 별로 없어요. 예. 왜냐면 너무 일이 힘듭니다. 선생님들 밖에서 이렇게 교사가 뭐 이렇게 뭐 철밥통이고 이게 뭐 쉬운 직업일 것 같지만 막상 해보면 이게 3D 직종입니다. 3D. 제가 이제 초등학교 교사니까 특히 초등학교 저학년, 1, 2학년 담임을 맡으신 선생님들은 정말 힘들어요. 그 아이들 거의 부모 이상으로 하나하나 다 세세하게 신경을 써서 학생들을 케어를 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 하루 종일 학생들과 이렇게 저렇게 알콩달콩 씨름을 하다 보면 하루 근무 끝날 때쯤 되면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정말로 피곤해요. 예. 그런데 엄청나게 이제 피로감을 느끼기 때문에 빨리 집에 가서 쉬고 싶지, 그 돈 몇 푼 안 되는 거 더 받으려고 밤늦게까지 남아서 초과 근무를 한다? 그런 선생님 별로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일이 많으니까 내가 일과 시간 안에 다 처리를 못하고 또 어떤 제출 기한이 있고 이렇다 보면 밤늦게까지 초과 근무를 하기도 하는데, 그마저도 초과 근무를 할 때마다 수당을 다 받아가면서 하는 건 아니에요. 예. 저도 그렇고요. 제가 학년 부장을 하고 있으면서도 저희 학년뿐만 아니라 저 주변의 동료 스님들과 이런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예. 물론 이제 우리 학교 교감 선생님, 교장 선생님께서는 선생님들이 초과 근무를 하고자 할 때 흔쾌히 결재를 잘 해주시고 이게 북돋워 주시고 하십니다. 그런데 그거와는 별개로 이제 제가 어제 영상에도 좀 올렸지만 이게 나이스라고 하는 전자결재 시스템을 도입한 목적이 업무의 효율성과 신속성 등을 하기 위해서 이게 전자결재로 기한도 올리고 상신도 올리고 결재도 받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초과근무수당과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돈을 추가적으로 받고 일을 하는 거다 보니까 그 나이스 전자결재 시스템과는 별도로 교감 선생님 그리고 교장 선생님께 구두 보고를 하고 그 다음에 그 결재를 득한 다음에 이렇게 시행을 하게 되거든요. 어제도 제가 올린 영상에 그 내용이 나와 있지만, 그러다 보니까 저도 조금 사실 좀 그렇긴 한데요. 귀찮아서라기보다도 가끔 초과 근무를 할 때는 이렇게 관리자분들께 결재를 올리고 초과 근무를 하고 하는데, 일이 정말 많다 보면 일주일에 두세 번 이상도 초과 근무를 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 특히나 신학기 초라든지 그리고 학기 말, 학년 말 이때는 이제 선생님들이 맡은 업무의 이제 강도라든지 업무의 종류에 따라서 초과 근무를 해야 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런데 일주일에 두세 번 이상 초과 근무를 하다 보면 그때마다 이제 교감 선생님, 교장 선생님께 초과 근무를 하겠습니다라고 매번 찾아가서 말씀드리기도 조금 뭐해요. 그런 분위기가 좀 있어요. 예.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학교 교감 선생님, 교장 선생님은 정말로 흔쾌히 초과 근무 하는 거에 대해서 결재를 잘 해주십니다. 그런데 선생님들이 업무를 하면서 이제 사람 선생님들마다 성향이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내가 일주일에 예를 들면 4번을 초과 근무를 한다, 일이 많아서. 그러면 매번 할 때마다 결재를 득해서 초과 근무 수당을 받고 일하시는 선생님이 있는가 하면 또 그렇지 않은 선생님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예, 저도 약간 그런 좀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한 만큼 수당을 다 받아 가면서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진 않아요. 저뿐만 아니라 저희 학년에도 그렇고 제 주변에도 부장 업무를 맡으신 선생님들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돈을 얼마 되지도 않아요, 돈이. 어제도 제가 영상에 올렸지만 얼마 되지도 않는 돈 그거 더 받으려고 하루 종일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이제 피곤한 몸을 가지고 밤늦게까지 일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번 할 때마다 이제 초과 근무를 많이 이제 연속으로 할 경우에는 할 때마다 관리자분들의 결재를 득해서 하지는 않는다. 예, 그리고 그렇게 의외로 수당을 받지 않고 일을 하는, 초과 근무를 하는 선생님들이 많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얼마 안 되는 그 돈을 벌기 위해서 초과 근무를 하는 것은 아니고요.
이왕이면 내가 어차피 해야 될 일이고 초과 근무를 하면서 내가 수당도 받을 조건이 되니까 일을 하면서 수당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받는 거지, 그 돈의 목적을 두고 초과 근무를 하는 선생님은 거의 없을 겁니다. 정말로 진짜 뭐라고 그 어떤 표현을 어떻게 하죠? 진짜 그 돈독이 올랐다 그러나요? 이제 그런 선생님들 빼고는 거의 없다고 봐야죠. 이제 그런 선생님도 없습니다. 정말 하루하루가 피곤하고 집에 조금이라도 빨리 가서 쉬고 싶은데 그 시간당 10,000원 남짓한 그 돈 받으려고 하시는 선생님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고, 제가 어제 영상에서 미처 다 설명을 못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현직 선생님들께서도 이 초과근무 수당을 받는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혹시라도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 선생님이 혹시 계시다면 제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특히 저경력 교사 선생님들 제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보이스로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조금 지루하실 것 같기도 해서 화면에는 그 바다, 파도 치는 거를 깔았습니다. 제가 충남 보령 대천해수욕장에 갔다 갔을 때 찍은 영상인데요. 그 바다, 파도 요거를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설명하는 거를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이 초과근무 수당을 받음에 있어서 퇴근 후에만 초과근무 수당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출근 전에도 초과근무 수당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퇴근 후 1시간, 출근 전 1시간은 그 초과근무 수당에 포함이 되지가 않아요. 그리고 내가 일이 정말 많아가지고 오늘 예를 들어서 초과 근무를 하는 날인데 일을 하다 보니까 밤 12시까지 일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물론 이제 사전 결재를 득해야 되니까 밤 12시까지 초과 근무를 하겠다라고 이제 결재를 득한 이후에 근무를 하게 되는 거죠. 이제 수당을 받으려고 했을 경우에는요. 그런데 그러면 내가 퇴근 후부터 밤 12시까지 엄청난 시간 동안 초과 근무를 한 거잖아요. 그러면 밤 12시까지 한 시간을 모두 다 수당으로 받느냐? 그건 아니에요. 하루에 초과 근무 수당으로 받을 수 있는 그 인정하는 시간이 최대 4시간입니다. 맥시멈 4시간이에요. 그런데 4시간보다 더 받을 수 있는 예외적인 경우가 있어요. 이 선생님들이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던데, 뭐냐면 대표적인 예로 수학여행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학생들 인솔해 하셔가지고 수학여행을 가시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하루에 일과가 한번 2박 3일 수학여행을 많이, 2박 3일 정도 수학여행을 가잖아요. 그러면 하루에 일과가 거의 뭐 밤 10시 정도에 끝나죠. 그러면 퇴근 후부터는 뭐 대략 5시간 정도 초과를 하시게 되니까 거기서 1시간을 빼면 4시간이 되는 거고, 거기에서 추가적으로 하루 자고 그 다음날 기상을 하잖아요, 학생들이. 그러면 아침에 뭐 8시나 9시부터 하루 일과를 시작하는 게 아니잖아요. 수학여행이다 보니까 그 아침에 일찍 시작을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스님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아침 7시 이전 뭐 6시 반이나 이때부터 이제 활동을 하시죠. 그러면 이제 초과 근무를 달 때, 이제 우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침 출근 시간이 8시 40분이니까, 수학여행을 갔을 경우에 예를 들면, 뭐, 초과 근무를 아침 6시 40분부터, 이제 출근 시간인 8시 40분까지 다는 겁니다. 그러면 출근 전에 2시간을 초과 근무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출근 전 1시간은 빠지니까, 2시간 근무를 했지만 출근 전 1시간 인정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수학여행 기간 동안에는 하루에 퇴근 후 4시간 하고 그 다음에 출근 전 1시간 인정을 받아서 한 5시간 정도는 초과 근무 시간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학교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조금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된다는 학교도 있고 안 된다는 학교도 있고. 그러니까 만약에 안 된다고 하는 학교는 아마 출근 전 그 초과 근무를 안 달아서 그럴 겁니다. 근데 분명히 4시간 이상 그렇게 초과 근무를 수당을 받을 수 있는 경우도 있다. 대표적으로 학생들 인수를 해서 가는 수학여행이나 그런 경우에 해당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그 초과근무수당, 공무원의 초과근무수당에 관련된 부당 수령 그런 문제와 그 다음에 학교 현장에서 일하시는, 근무하시는 선생님들이 초과근무수당을 받는 거, 그리고 그 분위기, 그리고 초과 근무를 할 때마다 수당을 꼬박꼬박 다 받으면서 하지는 않는다. 거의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그렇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번 영상에는 조금 더 알찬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윤깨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